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경제의 역사는 어쩌면 진실의 절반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현대 경제학 교과서를 펼치면 글로벌 금융은 마치 정부가 법률을 통해 설계하고 중앙은행이 규제하며 경제학자들이 깔끔한 도표와 방정식으로 다듬어낸 발명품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 포장된 이야기일 뿐입니다. 실제 역사는 그보다 훨씬 더 오래되고 훨씬 더 기묘하며 지극히 인간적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에 당신의 지지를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깊고 의미 있는 지혜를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식을 함께 나누는 것은 그 자체로 축복과도 같은 일입니다. 당신의 삶에 평화와 통찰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도, 규제, 심지어 금융 시스템이라는 개념조차 존재하지 않았던 시대를 상상해 보십시오. 세상의 돈은 비밀스러운 네트워크를 통해 움직였습니다. 그것은 국가가 그 존재를 파악하기도 전에 국경을 넘어 작동하던 사적인 동맹, 상인 공동체, 종교기사단, 무역 길드, 그리고 가족 왕조들의 보이지 않는 신뢰의 거미줄이었습니다. 최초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은 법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관계로 움직였습니다. 충성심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종종 그림자 속에서 작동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가 애초에 왜 존재했는지 이해하려면 오늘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원시적인 세상을 떠올려야 합니다. 중앙은행도, 증권거래소도, 예금자 보호제도도, 통일된 화폐도 없던 세상. 절박한 왕이 동전 가장자리를 깎아낼 때마다 당신이 가진 돈의 가치가 바뀌던 시대. 해적, 군벌, 폭풍, 전염병, 부패한 관리들과의 싸움 속에서 장거리 무역은 거대한 도박이었습니다. 국경 너머로 돈을 보내는 일에는 그 어떤 정부도 보장할 수 없는 수준의 신뢰가 필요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위험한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금융의 무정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혼돈 속에서 법이 아닌 정체성이 글로벌 상거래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공통된 언어, 의식, 신호, 그리고 의무를 공유하는 집단에 속해 있다면 당신의 부는 수천 킬로미터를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국가가 아닌 공동체에 의해 만들어진 이유입니다.
가장 오래되고 주목할 만한 공동체 중 하나는 유대인 상인 디아스포라였습니다. 중세 초기부터 유대인 상인들은 기독교 세계와 이슬람 세계 사이를 오가며 교역할 수 있었던 거의 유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여러 언어에 능통했고 이동성이 뛰어났으며 유럽, 북아프리카, 중동 전역에 걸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다른 모든 이들이 국경을 장벽으로 볼 때 그들은 기회로 보았습니다. 왕국들이 서로 소통하지 못할 때 그들은 히브리어, 아랍어, 스페인어, 라틴어로 쓰인 편지를 사촌과 파트너들을 통해 전달했습니다. 그 신뢰의 사슬은 결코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최초의 신뢰할 수 있는 국제 신용 시스템을 형성했습니다. 그들에게 충성심은 그 어떤 지역의 법보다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 역사 속에서 개성상인들이 그들만의 상도와 네트워크로 전국 상권을 장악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지중해 건너편에서는 베네치아와 제노바 상인들이 자신들만의 금융제국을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상인 가문은 해상보험, 초기 형태의 합작투자, 그리고 정교한 신용 파트너십을 발명했습니다. 그들은 항해 일지와 외교 보고서를 기반으로 정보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다른 상인들보다 몇 주나 먼저 정보를 얻었습니다. 베네치아는 단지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상인들의 신뢰 위에서 작동하는 하나의 거대한 금융 운영체제였습니다. 한편 제노바는 현대의 헤지펀드처럼 위험을 거래하는 은행가들의 네트워크를 통해 스페인의 제국 확장에 자금을 댔습니다. 그들의 배, 대리인, 서신 교환원들은 세계화라는 단어가 존재하기 수세기 전에 이미 동기화된 데이터 기반의 기계처럼 지중해를 누볐습니다. 더 북쪽에서는 또 다른 종류의 네트워크가 무역을 지배했습니다. 그것은 가족보다는 거대 기업처럼 보였습니다. 바로 한자 동맹입니다. 리베크, 함부르크, 리가, 그단스크 등 수십 개의 상업도시 연합체였던 이 동맹은 하나의 상업 제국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자체 함대를 이용해 무역 독점권을 강제했습니다. 무게, 측정 단위, 계약서, 신용 조건을 표준화했습니다. 법인이라는 개념이 생기기 사백 년 전에 이미 다국적 대기업처럼 움직였던 것입니다.
한자 동맹은 잘 조직된 네트워크가 웬만한 왕국 전체를 능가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한편 동쪽에서는 또 다른 디아스포라가 조용히 장거리 금융기술을 마스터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뉴줄파의 아르메니아 상인들입니다. 천육백 년대에 이들은 암스테르담에서 벵골, 이스파한에서 마닐라에 이르는 무역로를 개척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가족관계, 여러 언어로 된 서신, 그리고 내부 중재 시스템만을 사용하여 적대적인 종교 및 정치적 국경을 넘어 비단, 은, 향신료, 그리고 신용을 옮겼습니다. 그들의 신뢰성은 사파비 제국과 유럽 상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유럽 상인들은 자국 정부보다 그들의 네트워크를 더 신뢰했습니다. 어디를 보아도 패턴은 동일합니다. 국가가 신뢰를 제공하지 못하는 곳에서 네트워크가 그 신뢰를 창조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극적인 비밀 금융 네트워크의 사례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났습니다. 바로 전사들로 이루어진 수도회, 성전 기사단입니다. 천백십구 년 기독교 순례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창설된 그들은 곧 칼보다 더 강력한 것, 즉 금융을 발견했습니다. 템플 기사단은 유럽과 레반트 전역에 안전한 요새를 건설했습니다. 그들은 예금을 받았고 대륙을 넘나들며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암호화된 신용장을 발행했습니다. 사실상 국제 전신 송금을 발명한 셈입니다. 그들의 부와 비밀이 커질수록 정치적 위험도 커졌습니다. 천삼백칠 년 비대에 허덕이던 프랑스 왕 필리프 사 세는 수천 명의 기사단원을 체포하고 자산을 몰수하며 그들의 존재를 역사에서 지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신용, 예금, 국제송금이라는 템플 기사단의 시스템 자체는 살아남아 후대의 네트워크와 기관에 흡수되었습니다. 중세 후기에 이르러 유럽 금융의 엘리트 계층은 종교단체에서 강력한 가문으로 이동했습니다. 이탈리아의 바르디, 페루치, 메디치 가문, 그리고 나중에는 독일의 푸거 가문이 유럽 금융의 중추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주요 수도의 지점망을 구축했습니다. 왕실 전령보다 빠르게 돈을 옮기기 위해 암호화된 통신을 사용했습니다. 현대 회계학을 발명했고 왕과 교황, 제국에 자금을 댔습니다. 푸거 가문 단독으로 신성 로마 제국 황제 카를 오 세의 선거 자금을 지원했는데 이는 사적 금융이 공적 권력을 결정할 수 있음을 증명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가문들은 군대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영향력은 정보의 속도와 신용 레버리지에서 나왔습니다. 오늘날 시장을 형성하는 바로 그 힘입니다. 하지만 금융 권력은 단지 돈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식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네트워크는 그 어떤 정부보다도 더 많은 글로벌 지식을 통제했습니다. 바로 예수회입니다. 천오백사십 년에 설립된 예수회는 아시아, 유럽, 아메리카 대륙 전역의 학교, 선교부, 과학 전초기지를 건설했습니다. 그들은 해안선을 지도로 만들고 무역로를 기록했으며 지역 경제를 연구하고 왕들에게 조언했습니다. 그들은 은행가는 아니었지만 상인과 군주들이 의존하는 정보의 흐름을 통제했습니다. 근대 초기의 정보는 곧 화폐였고 예수회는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정보 중개인이었습니다. 유럽이 계몽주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상징과 의식, 그리고 비밀 엄수라는 장막 뒤에 숨은 또 다른 네트워크가 등장했습니다. 프리메이슨입니다. 그들의 집회소는 상인, 은행가, 과학자, 정치가, 혁명가들의 만남의 장이 되었습니다. 통신이 느리고 정부가 부패했던 시대에 프리메이슨의 악수는 어떤 법률 시스템보다도 더 효과적으로 신뢰를 보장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초기 산업가와 중앙은행가들이 이 모임의 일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국경을 넘어 엘리트들이 협력할 수 있는 안정적이고 규칙에 기반한 환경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현대금융의 서막처럼 들린다면 정확히 보신 겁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마지막 변화는 한 가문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그들의 네트워크는 일부 국가보다 더 강력해졌습니다. 바로 로스차일드 가문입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국제금융을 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완성했습니다. 이전의 네트워크들이 느린 마차 행렬, 불안정한 서신, 계절적 무역로에 의존했던 반면 로스차일드는 유럽에서 가장 빠른 사설통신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왕실 전령보다 빨랐고 군사 파견 기수보다 빨랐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정부 정보기관보다도 빨랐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터졌을 때 로스차일드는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금융에서 정보는 단지 힘이 아니라 바로 이익입니다.
런던, 파리, 프랑크푸르트, 비엔나, 나폴리 등 유럽의 각 수도의 형제들을 배치함으로써 그들은 암호화된 편지, 신원이 보증된 전령, 그리고 깊은 개인적 신뢰로 연결된 동기화된 다도시 은행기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전의 모든 네트워크가 발견했던 교훈의 집대성이었습니다. 위험을 분산하고 경쟁자보다 빠르게 정보를 이동시키고 정보는 비밀로 유지하며 가족의 충성심을 통해 신뢰를 강화하는 것. 그들은 마법사나 배후 조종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그 시대의 누구보다도 네트워크 게임을 더 잘했을 뿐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불신하는 정부들에게 자금을 댔습니다. 기술적으로 전쟁 중인 국경을 넘어 돈을 이체했습니다. 통화를 안정시키고 철도 건설에 자금을 지원했으며 현대경제의 동맥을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네트워크는 신문, 외교관, 군대보다 빨랐기 때문에 종종 다른 누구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기 전에 시장을 움직였습니다. 로스차일드는 비밀 금융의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사적 네트워크가 세상을 지배했던 시대의 마지막 위대한 표현이었습니다. 십구 세기가 전개되면서 마침내 국가가 그들을 따라잡기 시작했습니다. 중앙은행, 증권거래소, 어음교환소, 국채시장과 같은 공공기관들이 사적 네트워크의 힘을 길들이려는 정부의 노력 속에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관들이 성장하는 동안에도 네트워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현대 세계의 새로운 구조에 합병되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현재로 이끕니다. 표면적으로는 질서정연하고 규제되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 말입니다. 우리는 오늘날의 금융 시스템이 법, 투명성, 대차대조표, 통화 정책으로 운영된다고 믿는 척합니다. 중앙은행이 통화 공급을 통제하고 정부가 자본 흐름을 통제하며 규제 당국이 위험을 통제한다고 상상합니다. 하지만 그 세련된 표면 뒤에는 오래된 기계 장치가 여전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그림자 금융, 즉 공식적인 규제 밖에서 움직이는 수조 달러는 베네치아와 제노바 상인들의 장부에 금융활동과 섬뜩할 정도로 유사합니다.
미국 관할권 밖에서 미국 달러가 유통되는 유로달러 시장은 유대인 디아스포라의 국경 간 신용망과 거의 똑같이 행동합니다. 조세 피난처의 은행들은 템플 기사단이 즉시 알아볼 방식으로 신뢰, 비밀, 사적 관계에 의존합니다. 사모펀드 네트워크, 벤처 캐피털 모임, 그리고 엘리트 비즈니스 포럼은 새로운 프리메이슨 집회소와 같습니다. 조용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법보다 인맥이 더 중요한 영향력의 집합체입니다. 글로벌 정보기관과 다국적 기구들은 현대판 예수회처럼 행동하며 대륙을 넘어 정보를 수집하고 막후에서 외교 및 경제 정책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의 가장 강력한 금융주체들, 즉 중앙은행, 다국적 기업, 국부펀드는 거의 단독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중세 상인들이 의존했던 것과 똑같은 구조를 닮은 컨퍼런스, 동맹, messaging 채널, 조정그룹, 인플루언서 네트워크를 통해 운영됩니다. 구조는 바뀌었지만 기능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현대 시대의 모든 금융위기 뒤에는 여전히 이 오래된 네트워크의 윤곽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 붕괴 당시 기관들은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은행, 규제 당국, 글로벌 투자자들 사이의 사적인 관계가 누가 살아남고 누가 사라질지를 결정했습니다. 유로존 위기 때 구제금융을 결정한 것은 법이 아니라 정치적, 금융적 영향력의 네트워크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음모론으로 보는 것은 유혹적이지만 그것은 핵심을 완전히 놓치는 것입니다. 이 네트워크들은 사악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구조적인 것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신뢰, 정보, 그리고 조정 없이는 기능할 수 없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며 오늘날에도 정부는 이러한 것들을 대규모로 제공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시장이 공황에 빠지고 통화가 붕괴하고 국가가 부도에 직면할 때 질서를 회복하는 것은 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네트워크입니다. 긴급 신용공여, 막후 협상, 그리고 시스템 자체보다 서로를 더 신뢰하는 사람들 사이의 조용한 전화통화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역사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모든 주요 공공금융기관은 사적 네트워크의 기반 위에 세워져 있으며 바로 그 네트워크에 진정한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템플 기사단은 단지 신용장을 발명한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과 아르메니아 디아스포라는 단지 대륙을 연결한 것이 아닙니다. 이탈리아인들은 단지 은행업을 발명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회는 단지 지식을 수집한 것이 아닙니다. 프리메이슨은 단지 비밀 회의를 연 것이 아닙니다. 한자 동맹은 단지 항구를 규제한 것이 아닙니다. 로스차일드는 단지 제국의 자금을 댄 것이 아닙니다. 그들 모두는 오늘날 글로벌 경제의 신경계를 구축했습니다. 그것은 법보다, 정부보다, 그리고 종종 시장 자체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는 신뢰, 레버리지, 통신, 그리고 영향력의 거미줄입니다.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로 돌아옵니다. 우리는 과연 제도의 시대에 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제도의 옷을 입은 네트워크의 시대에 살고 있는 걸까요? 세상이 복잡해질수록 신뢰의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그리고 신뢰는 공공 시스템에 도달하기 훨씬 전에 여전히 사적 네트워크를 통해 흐릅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금융위기에서 올바른 네트워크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살아남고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은 대가를 치르는 이유입니다. 공정하지도 투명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현실입니다. 글로벌 금융은 그림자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수세기가 지난 지금도 그 그림자는 여전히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